모모모. 누가 왔가다가 살을발발 나 아, 응. 진짜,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. 야 내가 내가 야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가 차가 나가니까 어. 죄송합니다. 어. 잠깐 시라고했 어. 지금 레 디고. 진짜. 깡 이렇게 잡고 돌자 돌아 돌아 해 이거라도 어? 잘생겼다 땅민호해 응. 항민호, 아무도 없어 이아 멀리 조심가요조심요걸어 야, 너도 가. 나도 가이브러봐 오빠야. 오빠 아, 노래. 라이브 러봐 오빠 나나 나나나나나 기분 좋 나나. 야, 엉덩이 춤을 춰지 이거. 이거 해야지. 하트 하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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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빠 오빠. 이거 해야지. <laughs> 왕한테, 왕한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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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. 왕년 사랑해요. 사랑해요. 했어 다 했어. 왕년님 조심히 올라가세요. 다음에 봬요.